어, 코로나십구 같은 새로운 바이러스 위험이 등장하듯이 언제나 새로운 위험이 등장하는데 우리가 기초적인 보안 원칙을 좀 지켜야만 어떤 안정성을 잘 지킬 수가 있습니다. 보안도 굉장히 넓은 주제이기 때문에요. 그 다 다루기도 어렵고요. 사실은 보안 문제 한번 들어가면은 사실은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돈도 많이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사실 보안은 어려운 주제입니다. 그리고 이 보안은 보안을 강화하려면 필연적으로 거의 대부분의 어떤 우리의 사용성을 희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더 제약이 많아진다든지 더 어려움을 감내해야 된다든지 어, 비용을 거의 들여야 되기 때문에 땅을 못 한다든지 희생을 해야 되는 게 많기 때문에 보통의 비영리 단체 같이 어떤 진짜 너무 자원이 부족해서 아이티에 투자하기 어려운 데는 사실은 보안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많은 거를 제시해드려도 사실은 쓸 수 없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많은 걸 말씀드리지 않겠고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랜섬웨어 문제입니다. 랜섬웨어가 어떤 것인지는 아시죠? 어느 순간 갑자기 내 컴퓨터에 있는 모든 파일들이 암호가 걸려가지고 접근할 수 없게 돼- 만드는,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 같은 걸 보내야 풀어준다고 협박하는, 협박하는 프로그램을 랜섬웨어라고 하죠. 실제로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랜섬웨어에 걸립니다. 근데 다만 이 사실을 공개하면은 기업의 신뢰에 손상을 주기 때문에 공개를 안 해서 그렇지요. 통계를 내보면 굉장히 많은 영리 기업들, 그러니까 아이티 투자라는 기업들도 많은 피해를 얻고 있고요. 근데 그 규모가 작지 않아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 저도 비영리 단체는 말할 것도 없이 많은 피해를 이미 겪고 있습니다. 특히 십 년 된 오래된 단체, 단체 자료를 오래 쌓아둔 단체들은요, 진짜 언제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데 그런 단체들의 그 축적된 데이터들은 단체의 자산이고 사회의 자산이고 사회 존재 이유인데 그런 단체 자료들이 실제로 많이 어, 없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거를 경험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너무나 안타까워서 이거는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랜섬웨어 걸렸을 때 어떻게 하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무조건 전원을 바로 끄셔야 됩니다. 랜섬웨어의 정체는 하나의 프로그램입니다. 랜섬웨어는 우리가 바이러스처럼 증식을 하는 그런 애들이 아니고요. 랜섬웨어는 걸려서 우리가 그걸 실행을 했을 때 그것이 돌아가는 동안 계속 컴퓨터에 있는 모든 파일들을 찾아서 암호화를 하는 하나의 프로그램이에요. 즉 뭐냐? 즉시 전기를 차단해서 프로그램을 중단시키면 더 이상 피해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컴, 어, <laughs> 예, 랜선을 빼라고 하는데 랜선을 빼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컴퓨터를 바로 끄는 것. 안 되면 강제 종료도 시켜서 즉시 씨피유를 정지시키는 게 가장 먼저 해야 될 행동입니다.
이게 마치 바이러스처럼 증식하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 걸려있는 하드디스크를 빼고 뭐 막 이렇게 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고요. 컴퓨터를 끄면 일단 랜섬웨어는 멈춘다. 다만 랜섬웨어가 이미 어디가 그 들어와 있는 프로 그 컴퓨터이기 때문에 다시 또 그거를 재실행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랜섬도 빼고 이런 추가 조치들이 붙는 것인데, 핵심은 뭐다? 일단 컴퓨터를 정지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나서 특히 이제 오래된 여럿이 있는 단체에서 오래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는 경우인데, 하나의 이 우리 컴퓨터에 있는 거를 다 감염시키고 나면은요, 우리 공유되어 있는 컴퓨터들이 있죠? 파일 공유한 컴퓨터? 그것도 접근이 가능하잖아요. 얘네들이 다 그것도 하나씩 하나씩 감염, 감염을 시켜요. 그래서 어, 내 컴퓨터에서 문제가 발견이 됐으면은 같은 사무실에 있는 컴퓨터도 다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특히 뭐 브이피엔 같은 걸로 요즘에 재택근무하면서 외부에 연결을 시켜 놓으셨잖아요. 그러면 외부에 있는 자기 집에 있는 그런 컴퓨터에 걸린 랜섬웨어가 브이피엔으로 연결한 사무실 내부에 들어올 수 있고, 그, 그, 그 여파가 또 다른 데로 퍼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요즘 재택근무하시는 분들, 브이피엔을 쓰시는 분들은 더더욱 그, V, 그 랜섬에 대한 광고를 하, 방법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랜섬웨어는 사실상 방어가 불가능합니다. 예, 걸리는 걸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랜섬웨어 걸리면은요, 예, 보통 뭐 비트코인 얼마를 주고 복원을 시켜준다고 하는데 실제로 복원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어, 된다 하더라도 일부분만 복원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랜섬웨어 걸리면 사실상 포기하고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 운 좋게 그거를 암호를 푸는 게 나오기를 기다리는, 예, 그런 방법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비영리 단체도 물론 뭐 규모가 다르, 달라서 칠백만 원, 천오백만 원을 들 수 있는 단체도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비영리 단체는 그런 돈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 걸리는 게 최선이고요. 걸렸을 때 데이터를 이제 복원할 수 있도록 백업을 하는 게 사실 거의 유일한 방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데이터 백업이라는 거는 백업이란 말 때문에 또 뭐 특수한 어떤 걸 쓰는 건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복사본을 만들어 두는 거예요. 복사를 만들어 두는 건데 어, 한 번만 복사하시면 안 되고요. 요즘 시대에는 두 번 이상 복사를 해둔다. 이것을 원칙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내 컴퓨터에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가 있으면은 일단 C 드라이브에 있는 컴퓨터를 어, 장, 파일들을 D 드라이브에 옮겨 놓으면 좀 더 안전해지겠죠. 근데 대신에 이거는 한 컴퓨터에 있으니까 랜섬웨어한테는 같이 어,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외부 장치에 복사를 해놔야 되는데 어, 자주 쓰는 외장, 외장 하드 같은 데 연결해 두면은 이것도 수시로 연결이 되니까 같이 감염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그런 외장 하드 말고 다른, 기왕이면 다른 곳, 그리고 이 어떤 컴퓨터에 대한 사고가 랜섬웨어만이 아니라 뭐 도난, 뭐 정전, 뭐 여러 가지 뭐 수해 등등 다양한 원인이 있기 때문에 기왕이면 다른 지역에 있는 다른 컴퓨터에 복사를 해두는 것, 이거를 해두면은 데이터가 되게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그 구일일 사태가 터지고 나서 미, 미국의 그 건물이 전체가 이제 붕괴되는 일이 일어났잖아요. 그 후로 미국의 중요한 그런 데이터를 다루는 업체들은 다른 대륙에까지 예, 백업을 한, 할 정도로 이 데이터를 여러 차례 백업하는 거는 요즘에 좀 어, 권장할 만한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그런 습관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는 대부분 사용자가 실행시키는 거거든요. 랜섬웨어가 자동으로 걸리는 경우도 있, 뭐 있겠지만 대부분 경우는 결국 사용자가 무심코 누르는 것 때문에 생겨요. 의심스러운 <laughs> 파일은 받지도 않고 열지도 않는다는 기본 원칙만 지켜도 랜섬웨어에서는 많이 안정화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어, 전 세계 사람들이 다 같은 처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나만 몰라서 당하는 게 아니라 나와 같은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 피해를 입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그 정보를 제 어디다 전달하거나 뭐 불만을 얘기하거나 제보하겠죠? 그러면 그것들을 해결책을 만들어서 나오는 것이 업데이트들이에요. 자, 윈도우 업데이트 같은 걸 하게 되면 컴퓨터가 느려지거나 무거워지기 때문에 안 하시는 분 많습니다. 그리고 혹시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내 정품, 아, 이런 말 방송으로 할 수 있는데 혹시 정품을 아직 못 구하신 경우 혹시 뭐 혹시 뭐 염려돼서 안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어, 신경 쓰지 마시고 업데이트는 반드시 해주시고요. 업데이트를 한 다음에 느려지는 이유는 아까 말한 대로 필요 없는 파일이 남아있고 군더더기가 생겨서 그러는 건데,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찌꺼기를 지우는 활동을 하시게 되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업데이트는 꼭 자동으로 해주시고요. 윈도우 세븐은 이제 보안 업데이트, 이제 정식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고 보안 지원도 이제 정말 완전히 끝나기 때문에 윈도우 세븐을 쓰는 거는 이제 무조건 바꾸셔야 될 때가 왔습니다. 그리고 모든 프로그램도 최신 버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많은 걸 알아야 될 것 같지만 사실 사-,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는 업데이트 잘하고 아까 말한 대로 백업해 놓고 의심, 의심 안 건드리는 이 세 가지만 해도 예, 그냥 안 걸린다, 이렇게 좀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